오늘의 피디. 음. 자, 아, 아, 빨리 찍어.
어, 안녕하세요. 저 태위티비입니다. 네, 오늘은 이 친구가 좀 재밌는 콘텐츠를 준비했다는데 뭘까요?
몰라.
<laughs> 몰라? 네, 어, 준비한 콘텐츠가 먹방이라는데, 먹방이라는데 이게 먹음직스러운 치킨이 있대요.
니, 니, 니가 먹방.
근데 저 친구가 먹다 남은 거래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. 야, 좀 많이 먹었네. 와. 진짜 오 초 먹방 보여드릴게요. 닭, 발골 시작. 음. 저거 보이나요? 음. 오 초 먹방 실패고요.
<laughs>
빠른 포기. 오 분.
너 지금 일 분도 지났어. <laughs>
음, 물을 좀 마실게요.
물 원샷 고고? 물 원샷을 한답니다. 오, 오, 옆에서 찍어야 돼. 잠깐만, 예, 예, 예. 과연!
아, 아, 불가능, 씨.
자, 실패!
<laughs> 이거 왜.
자, 실패하셨습니다. 자, 안녕.
아, 네. 네? 갑자기?
응, 안녕이지. 우리 자전거 타자. 이제 안녕.